Life's good. I'm Chef.
하루 종일 시달린 오늘의 자켓. 깨끗한 반전이 기다린다.
It's a beautiful day, but I'm
걸어만 놔도 새 옷처럼. 엘지 트롬 스타일러.
어, 끝났다.
누나, 삼십 분도 안 지났는데?
식스모션에겐 삼십 분도 길잖아.
이십구 분 만에 깨끗하게.
역시 세계적인
엘지 트롬. 피부를 위한 지극한 정성도 반밖에 채우질 못했다. 발효초 온전히 비운 후 끝없이 채우다.
발효초의 비후체.
수려한 비후체.
에휴, 로봇 청소기는 하나 다 주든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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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거 시끄러워. 절대 안 돼.
설마 로보킹인데? 로봇의 이름을 걸고
킹킹 엘지 로보킹.
국제 글로벌 요리대 엘티씨에 출전할 대한민국 대표를 뽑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대결 아임쉐프. 안녕하세요, 아임쉐프의 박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 아임셰프에서는 우리 두 훈남 요리사 오도환 씨와 김부혁 씨 아주 이 주에 걸친 불꽃 튀는 재대결에서 사승에 도전하는 오도환 씨를 물리치고 우리 김부혁 씨가 일 승에 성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 승 상품인 엘지 전자레인지를 획득하고 계신 우리 김부혁 씨와 과연 오늘 어떤 도전자와 대결을 펼칠지 아임쉐프 그 열세 번째 대결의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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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야, 오늘 또 남녀 성대결입니다. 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어, 본인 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현정이고요. 조리를 전공해서 지금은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인턴 과정 중이고 있습니다.
아, 푸드 스타일리스트.
네.
아, 오늘 이게 아임셰프에 참가하게 된 계기는 뭡니까?
아, 저희 회사 동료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어, 추천해.
네.
이 추천이라는 거는 이게 실력이 뛰어나야지만 또 이 주변에서 추천을 해주시는데 본인도 실력이 좀 뛰어난가 봐요.
예, 제가 제일 뛰어난 것 같아요.
아, 요즘에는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자기 피알을 해야 됩니다.
<laughs>
너무 이게 빼도 안 좋아요. 겸손을 해도 안 좋은데 본인이 아주 실력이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최종 목표, 아니, 아임셰프의 최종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
일 등에서 예, 독일 가야죠.
아, 일 등에서 외국어를 이제 엘티지씨, 글로벌 요리대 엘티지씨에 출전하는 게 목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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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지난주 대결을 혹시 보셨습니까? 지난주 방송?
예, 잠깐 봤습니다.
잠깐 봤어요.
네네.
아, 옆에 지금 우리 김부혁 씨, 그리고 사승에 도전하는 오두환 씨 아주 불꽃 튀는 재대결까지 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만큼 아주 훌륭한 요리사인데요. 김부혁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어떻게 뭐 전화번호라도 어떻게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아, 끝나고.
아, 끝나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김부혁 씨 그냥 괜찮은 요리인데, 그래도 이제 본인이 이게 사승에 도전한 오두환 씨를 물리치고 올라오는 김부혁 씨를 물리치면, 물리치려면 아주 대단한 요리를 준비해야 되는데, 오늘은 어떤 요리를 그러면 준비해 오셨습니까?
네. 아, 저는 한국 식재료만 이용을 해서 버거를 만들 거예요.
음.
그래서 보다 건강식 그런 버거입니다.
오. 아, 우리 아임셰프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계시네요.
네.
한국에 있는 어떤 식재료를 가지고 글로벌한 어떤 세계 모든 사람들이 또 즐기고 있는 버거를 만들겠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요리, 어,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오늘 그럼 버거에 사용되는 고기는 어떤 고기를?
네. 예, 고기는, 네.
아! 소고기!
네, <laughs> 쇠고기.
혹시 소 키우십니까?
네, 아니요. <laughs> 손은 안 킵니다.
아, 소는 안 키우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예, 요리 다 하고 그러면 소는 누가 키울까요, 소는?
네.
아, 제 유행어 잘 모르시는군요. 죄송합니다.
네, 잘 모르.
오늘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은 좀 깜짝깜짝 놀라십니다. 이 사람이 왜 나한테 그러지? 그러겠는데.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저희 아임셰프도 사랑해 주시고, 어, 개그 콘서트도 좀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좋은 요리, 어, 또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우리 김부혁 씨. 아, 우리 훈남.
네,
지난주 오두환 씨와 재대결에서, 아, 좀 값진 승리를 하셨는데, 뭐 이렇게 썩 내키지 않는 점수로 우승을 하셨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아, 지난주 이렇게 오두환 씨를 상대로 이렇게 승리를 거머쥐셨는데 우승할 거라고도 예상을 하셨어요? 지난주에?
음, 그 심사평을 들어봤을 때 고기가 익지 않았다는 걸 알아버렸을 때 그땐 예상을 했습니다.
네. 음, 고기가 안 익었을 때 그때 예상을 했군요.
네,
본인이 생각했을 때 본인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의 큰 장점이요.
예.
어, 요리를 할 때 떨지 않는 침착함?
예. 어, 그렇군요. 아, 그럼 지금 개다리 춤추고 계시는 겁니까? <laughs> 떨진 않지만, 아, 다리로 이렇게, 아, 고생을 좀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어제 고생을 해가지고. 네,
떨지 않는 이 침착함.
네,
여기에서는 항상 침착함을 유지했는데, 항상 이 자리만 오면은 늘 이렇게 조금 긴장을 하게 되고, 그렇죠.
네, 네. 부담이 네, 많이 됩니다.
아무래도 일 승을 했고, 또 이 승에 도전하기 때문에 조금 긴장을 하실 거라 생각되는데, 자, 오늘은 어떤 요리를 또 준비해 오셨습니까?
네, 예. 어, 오늘은 어, 대중적인 닭가슴살을 이용해가지고 어, 요리를 해볼 건데요.
네. 네. 예.
닭가슴살 하면은 퍽퍽하잖아요, 엄청 살이 많이 퍽퍽하죠.
조금 퍽퍽하죠. 많이 퍽퍽하죠. 예.
네. 그러, 그래서 마리, 마리네이드를 이제 와인과 허브로 닭가슴살을 해서 오븐에 구워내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닭가슴살의 촉촉함과 와인의 그 향기, 그 허브의 향기와 이제 어울리는 거죠.
아, 뭐, 뭐, 하여튼 제가 좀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용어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네.
뭐, 마리네이드와 뭐, 뭐 또는 여러 가지 어떤 게 나오는데 그런 거는 또 잠시 후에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도 좋은 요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성분인데 어떻습니까?
어, 아임쉐프 여성분은 처음이신 것 같은데.
처음은 아닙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저로서는 처음입니다.
아, 그렇죠.
<laughs>
음, 저도 어, 이런 대답은 처음이고요.
네.
어쨌든 모든 상황이 처음이죠. 당연히. 알겠습니다.
뭐, 같이 열심히 그냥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혹시 뭐 여성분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 봐주거나 그런 건 없습니까?
네. 아, 최선을 다해야죠.
최선을 다해서.
네.
알겠습니다. 아주 정정당당한 그런 대결을 펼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런 정정당당한 대결을 펼치는 우리 두 요리사분 중에 한 분은 어쨌든 짐을 싸서 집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짐을 싸게 만들어줄 대한민국 최고 아임셰프의 막강 심사위원 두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려전문학교 외 호텔 외식 조리학과 부학장님이신 구봉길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서울예술전문학교 외식조리학과 학과장님이신 우리 빅마마 이혜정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아주 공정한 심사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 두 요리사분에게 사십 분간의 조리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십 분 안에 각자가 낼 수 있는 최고의 맛을 내야 됩니다. 아, 시간 안에 물론 지난주처럼 고기가 덜 익거나 이러면 아주 그냥 난감해집니다. 아, 사십 분 안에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도록 두 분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대결 아임쉐프 열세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 자, 자, 두 분 요리 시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우리 도전자 이현정님께서는 어, 전통 사찰 음식과 그리고 푸드 스타일링을 공부하고 계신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레스토랑 근무를 거치고 현재는 쿠킹 스튜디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지금 인턴 근무를 또 하고 계시는 아주 훌륭한 미래가 창창한 미래가 밝은 훌륭한 요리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채식 그리고 한식 요리에 가장 자신이 있고, 그리고 어, 그 넘어서 주변 사람들보다 자기가 실력이 월등하게 뛰어나다고 본인 입으로 그렇게 말씀할 정도로 아주 자신감이 넘치는 아주 젊은 인재라고 생각됩니다. 흔한 재료로 어, 맛은 물론 색다르고 간편한 또한 건강식으로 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요리사가 되는 게 목표라고 또 이렇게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또 여기에 에, 우리 오두환 씨를 꺾고 일 승에 성공한 우리 김부혁 씨, 다들 알다시피 아주 국제요리대회, 아주 수많은 요리대회에서 아주 수상을 한 아주 경력이 아주 뛰어난 아주 훌륭한 또 요리사입니다.
어, 본인도 뭐 얘기했듯이 어, 지금 현재 굉장히 뭐 패스트푸드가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패스트푸드보다는 슬로우 푸드, 아주 자연식 그리고 건강식으로 본인이 아주 정말 사랑하고 정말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본인이 만든 요리를 해주고 싶다, 이런 또 포부를 밝혔고요. 본인의 목표는 아주 순수하게 에, 디오스 광파 오 분만 챙겨서 돌아가자, 이렇게 밝힌 적이 있습니다. 엘티지씨는 안 가도 좋다. 하지만 이 디오스 광파 오 분만은 내가 꼭 챙겨가고 싶다. 이렇게 순수하게 또 이렇게 요리를 하고 계시는 요리사입니다. 자, 지금 두 분 아주 요리를 하고 있는데 두 분 다 지금 다지고 있어요. 양파를 다지고 계시고 여기는 또 버섯을 또 다지고 있습니다. 오, 다지는 실력이 비슷비슷합니다. 예. 자, 벌써부터 어떤 요리가 나올지 아주 궁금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요리사분들, 우리 김부혁 씨와 이현정 씨가 어떤 요리를 할지 사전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승 도전자 김부혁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 양송이, 버섯, 그리고 닭가슴살 구이인데요. 어, 허브와 화이트 와인으로 닭가슴살을 마리네이드하여 촉촉함을 살리고, 그리고 오늘 소스로서는 이게 포인트인데요. 어, 겨자 소스를 이용하여 어, 서양의 베사멜 소스와 어울림으로써 촉촉함과 부드러움 그리고 매콤한 맛을 한번 닭가슴살과 어울려봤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부혁 씨의 영상 잘 봤습니다. 그럼 여기에 도전하는 우리 이현정님의 인터뷰 영상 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첫 도전자 이현정입니다. 오늘 제가 할 요리는요, 패스트푸드의 가장 대표적인 음식이 햄버거잖아요. 이 햄버거를 한국 식재료만 이용을 해서 한국 스타일의 버거를 만들 거예요. 제 요리의 가장 포인트는 패티 안에 쑥을 넣는 건데요. 이 쑥 안, 쑥 향이 가득해서 정말 맛있는 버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늘 열심히 한다고 또 이렇게 포부를 밝혔습니다. 저희 Life's Good Studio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양방향 방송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시간 채팅창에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어떤 분들이 계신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먼저 아이디 구피님, 그리고 여전히 또 꼴통맘님 참여해 주셨고요. 플로라님, 후라이드님, 산꼴맘님, 곰팅이님 해서 계속 응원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잠깐 만나보도록 하면은 곰팅이님께서 이현정 씨의 자신감으로 만든 요리 기대됩니다 라고 또 글을 올려주셨고요. 후라이드님께서는 햄버거 정말 좋아하는데 라이스버거라니 더욱더 기대되네요 라고 또 이렇게 계속해서 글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꼴통맘님, 김부혁 씨 오늘도 뭔가 나오실 듯 하면서 기대를 또 부풀게 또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후라이드님께서 겨자 소스가 들어가서 느끼하지 않게 이렇게 또 만드시겠네요 라고 또 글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많은 응원글, 격려의 글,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들이 있으면 채팅창에 글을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지금 인터넷 다시 보기나 에프엔씨를 통해서 보고 계시는 분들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 Life's Good Studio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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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LG 스튜디오 점 씨오 점 케이알에 접속하시면 저희와 함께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잠깐 우리 심사위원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 짠, 짠, 짠. 자, <laughs> 예정 선생님, 아, 오늘 어, 조금 더 남녀 대결입니다.
네. 음.
오늘의 심사 포인트는 어떻게 됩니까?
네. 글쎄요, 늘 그렇듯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음식에서 뭐를 나타내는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는 음식인지를 가장 잘 볼 거고요.
네. 네. 네.
본인이 선택한 식재료의 조리법을 잘 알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심사 포인트가 되겠죠.
음, 아, 오늘 요리 재료를 어떻게 또 잘 활용하느냐, 그걸 또 심사 포인트를 두신다고 했습니다. 구봉길 선생님은 심사 기준 어떻게 또 보고 계십니까?
Life's good. I'mChef.